2023년 여름 일본 가정에서의 7박 8일 홈스테이를 신청하였습니다. 드디어 7월 27일 목요일 다카마스 공항으로 가는 에어 서울 비행기에 탑승하였습니다. 다카마스 공항에는 일본 홈스테이 가족 중 두 분이 마중 나오셨습니다. 반가운 첫 만남이었습니다. 버스로 약 40분 후 다카마스 전철역에 도착하여 JR 타고 세토대교 건너 오카마스로 이동합니다. 오카마스에서 후쿠야마와 찌야마 일행과 헤어지고 저는 하야시마 역에 내렸습니다. 친절한 옥사마 요시상과 함께 하야시마 자택으로 이동하여 다다미 방에 짐을 풀었습니다. 고슈징 노리카스상과 오카상 교코상과 인사를 나눔으로 가정 민박이 시작되었습니다. 정갈하게 차려준 점심을 먹은 후 매미 소리를 들으며 더위를 식혔습니다. 정원 앞 수로에는 놀랍게도 자라가 많았습니다. 아늑한 방 책상 위에 놓여있던 책을 꺼내어 읽었는데 신기하게도 이해가 잘 되었습니다. 밤 늦게까지 책을 읽다가 잘 자고 아침 일찍 일어나 수로를 걸으며 운동을 하였습니다. 금요일은 두 분이 일하는 날이라 혼자 책을 읽으며 쉬었습니다. 점심은 도시락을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저녁에는 구로시키시에 있는 주민센터에서 히포 다국어학습 프로그램에 참여하였습니다. 셋째 날 토요일에는 호스트 부부와 함께 이 지역 특산품 모모카이에 다녀왔습니다. 그리고 오후에는 무스메 미키짱과 마고 이츠키짱의 집에 들렀습니다. 넷째 날 일요일에는 무스메 리카짱을 만나고 일본 3대 정원의 하나라고 일컫는 고라쿠엔 공원에 갔습니다. 그리고 그림으로만 보았던 오카야마 성을 둘러보았습니다. 닌자 이야기랑 이 지역 영주였던 이케다 이야기를 전해 듣고 점심으로 소바를 맛있게 먹었습니다. 저녁에는 이 지역 진자에서 열리는 전통축제 마츠리에 다녀왔습니다. 31일 월요일에는 비요시상과 구라시키에 있는 비칸지구를 관광하였습니다. 처음으로 마차와 키비 당고를 먹어보았고 모모타로 전설도 체험해 보았습니다. 저녁에는 호스트 부부와 함께 한국 드라마 장금이, 이산, 겨울연가 등에 대하여 재미있게 이야기하였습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낫또와 곤약도 맛있게 먹어보았습니다. 드디어 8월 1일 화요일 아침 오카야마 역에 나가 홈스테이 떠나는 자녀들을 전송하고 꼭 한번 가보고 싶었던 일본 최고의 히메지성을 보러 산요 본선을 타고 떠납니다. 히메지성에 도착하자마자 히메지성의 어마어마한 장관에 푹 빠져버렸습니다. 백로가 날아드는 또는 날개짓하는 모습으로 백로성이라고도 부릅니다. 성의 내부 천수각 만도 6층에 달합니다. 성의 아름다움과 웅장함을 가슴에 새기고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저녁에는 일본 드라마와 좋아하는 배우 기무라 타쿠야, 타케우치 유우코, 아야세 하루카 등에 대하여 이야기하였습니다. 그리고 옥사마가 좋아하는 미야코 하루미상의 앵카 연락선을 부르면서 즐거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아, 하루미노 뺀나고.
いつも群れ飛ぶカモメさえ、とうに忘れた恋なのに。
今夜も汽笛が汽笛が汽笛が一人ぼっちで泣いている。忘れられない私がバカね。連絡船の着く港。
와.
90点。
드디어 돌아오기 전날 닌자군의 시골 저택에 네 가족 멤버들이 모였습니다. 타코야끼랑 오코노미야끼를 만들어 마차와 함께 맛있게 먹었습니다. 한국어와 일본어를 뒤섞어도 아무 문제없이 아이들과 재미있게 놀면서 시와 그림이 그려져 있는 일본 전통 카드 찾기 놀이를 하고 블루베리도 많이 따왔습니다. 일주일이 어느덧 지나고 돌아오기 전날 손편지를 써서 감사의 마음을 전하였습니다. 그리고 8월 3일 목요일 아침 아쉬운 마음으로 정들었던 하야시마를 떠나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